TV 리포트는 이혜미 기자, 배우 김유정이 깜찍한 매력의 근황을 공개했다. 김유정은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하늘이 어여쁜 오늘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김유정은 이국적인 분위기의 정원을 배경으로 포즈를 취한 모습. 멜빵바지에 니트 모자를 쓴 김유정은 깜찍한 매력을 뽐내며 네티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. 한편 김유정은 영화 제8일 위 밤으로 복귀한다. 김유정의 최근작은 지난 2월 종영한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다. 이혜미 기자 GP ai@tvreport.co.kr/ 사진는 김유정 인스타그램 기사 제공는 TV리포트. 해당 글은 제휴매체의 기사입니다. 본지 편집 방향과는
Audio Jungle.